안압이 높은 상태, 안압은 십에서 이십 일 사이가 평균 안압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십, 이십 일 이상이 됐을 때 안압이 높다. 뭐 사십, 오십 이렇게 높은 분도 많이 있습니다. 안압이 안 떨어집니다. 안압이 높은 원인이 또 여러 가지입니다. 외상으로 인한 경우, 그래서 안방수나 섬유질가 좁아진 경우, 또 염증으로 인한 경우, 뭐 포도막염이나 망막염 염증으로 인해서 염증 찌꺼기가 안방수나 섬유질을 좁게 만들어서 어, 막히게 만들어서 안압이 오르는 경우, 또 스트레스성으로 인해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 근육이 뭉치고 쪼이듯이 안방수나 섬유질가 좁아지면서 안방수 배출이 잘 안 돼서 오는 경우, 그때 명상법이 좋습니다. 명상법이라는 것은 어, 우리가 눈은 밖을 향해 있습니다. 밖을. 밖을 향해서 있어서 우리가 사물을 인식하고 사물에 대처하고 또 사물을 이렇게 관찰하면서 내 생명이 유지가 되는 겁니다. 눈이 안으로 뒤집어져 있으면 나를 보게 되는데 눈이 밖을 향해 있기 때문에 계속 바깥 세상에 관심을 갖게 됩니다. 근데 아플 때는, 아플 때는 눈을 뒤집어서 내 안을 바라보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또 아프지 않을 때라도 주기적으로 자기 내, 내면을 바라보는 것. 세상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음과 양, 남자와 여자, 또 바깥 세상과 안의 세상. 그런데 안의 세상은 관찰하지 않고 계속 바깥 세상만 바라보며 살게 됩니다. 근본은 내 안의 세상이 근본입니다. 바깥 세상은 근본이 나고 그 외적인 세상입니다. 내가 마음이 어떠냐에 따라서 외부적인 것은 내가 받아들이기 나름입니다. 내 마음이 즐거우면 즐겁게 받아들일 거고, 내 마음에 사랑이 가득 차 있으면 사랑으로 받아들일 거고, 내가 세상에, 세상은 똑같습니다. 그런데 내가 시험에, 대학 시험에 떨어져 가지고 막 슬퍼 죽겠으면 세상이 온통 슬퍼 죽겠는 거 빨리 전쟁이나 나버렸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안의 세상이 이 자기 생명의 근본입니다. 바깥 세상은 내가 주인, 바깥 세상은 객입니다. 객, 주, 객. 그런데 우리는 객만 관찰하고 주를 무시합니다. 주인을 무시하고 손님만 관찰하는 겁니다. 바깥 세상을 보던 나의 눈을 뒤집어서 내 안인, 나의 주인, 나를 관찰하는 겁니다. 내 안의 세상도 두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가 바깥 세상, 안의 세상에 있듯이 눈을 뒤집으면 나와 육체의 나와 마음의 나, 육체라는 형체를 갖고 있는 물질적인 나와 물질이 아닌 에너지적인 나, 에너지적인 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에너지, 에너지와 그걸 우리가 영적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고 또 마음의 나라고 표현할 수도 있고 나를 지켜주는 천사, 천사는 형체가 없는 겁니다. 에너지 덩어리입니다. 그래서 나의 수호 천사라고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눈을 뒤집어서 명상에 많은 종류가 있는데 그 가운데 자애 명상이라는 걸 합니다. 자애. 나를 사랑하는 명상. 내 몸 뒤집어서 눈을 뒤집어서 내 몸 하나하나를 사랑의 손길로 바쁘게 사니라고 바깥 세상만 보고 사니라고 내 안이 시신경이 혈액 공급이 안 되고 시신경 쪽으로 가는 혈액이 당이 섞여져 있고 고지혈증이 섞여져 있고 콜레스테롤이 섞여져 있고 또 대변이 안 나가면서 독소가 섞여져 있고 거기에 뭐 쓰레기 머리카락도 섞여져 있고 뭐 돌덩어리도 섞여져 있고 혈액 속에 온갖 지저분한 것들이 시신경으로 가는 혈액순환을 콱 막으면서 시신경 쪽에 혈액순환이 안 됩니다. 아, 내가 나를 뒤집어서 뭐가 저렇게 혈액이 지저분해, 이렇게 독소가 저렇게 많어? 내가 먹은 음식이 저게 피가 되는 건데 내가 음식을 막 먹었구나. 이제부터 음식을 피가 좋은 피가 될 만한 걸 먹어야 되겠네. 숙성된 거, 발효된 거, 유산균, 발효되고 익힌 거, 맛있는 거, 양이 많은 것이 아니라 적게 먹더라도 야, 이거 진짜 맛있다. 이거 먹으면 피가 될 것 같고 살이 될 것 같은 느낌이야. 이건 자연의 맛이야. 막 이런 맛들을 골라서 먹어야 됩니다. 우리가 피는, 우리가 먹는 음식은 내 몸을 만듭니다. 내 몸. 그런데 우리가 집이 있으면 집 안에 하우스가 있으면 홈이 있습니다. 그 안에 가정이, 사람이 살아야 됩니다. 그 내 안에 이 에너지가 삽니다. 집 안에, 몸 안에 에너지가 삽니다. 그것이 마음입니다. 마음은 형태가 없습니다. 에너지입니다. 정신도 형태가 없습니다. 그런데 마음에 불길이 일어나 버렸다. 그럼 몸을 태웁니다. 불화자가 두 개가 있으면 염증이 생길 거고, 내가 마음이 답답하면 내 집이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뒤집어서 자애명상, 나를 사랑의 손길로, 가장 근본적인 거, 세상의 모든 것이 나를 배신 때린다 그러고 나를 미워하고 나보고 못생겼다고 그러고 나를 무시한다 해도 세상에 존재하는 두 명의 나, 육체의 나와 마음의 나, 나의 수호천사의 나, 나를 지지해주는, 내 몸을 지지해주는 정신적인 나가 나는 너를 좋아해, 나는 너를 사랑해, 나는 너를 세상에서 최고라고 생각해.
우군이 있는 겁니다. 혼자 있는 외로움이 아니라 내 안에 정신적인 나, 힘센 나, 나약하고 약해 빠진 나가 아니라 항상 어린아이의 소녀 때, 소년 때, 어린아이 때 부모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내가 아니라 나를 사랑해주는, 또 내가 사랑하는 두 명의 나, 나와 내 안에 에너지적인 나. 그래서 내가 할 일은 내 몸을 건강하게 튼튼하게 만드는 겁니다. 내 집이 건강할수록, 집이 클수록, 집이 좋을수록 그 안에 있는, 어, 마음의 나가 든든하게 편안하게 안락하게 자릴 수가 있습니다. 집이 다 무너지고 집이 구멍나고 천장이 다 비가 새고 집이 다 허물어져 가고 이 몸을 마구 대하게 되면 그 안에서 살 수가 없는 겁니다. 정신도 마음도 살 수가 없는. 항상 몸을 위해서, 몸이 최고야. 나는 몸을 경배할래. 나는 몸이 으뜸이야. 나는 몸을 먼저 만들고 그 안에 아름다운 마음, 건강한 정신이 머물게 할 거야. 그런 자애명상, 나를 스스로 사랑하는 명상을 자주 하게 되면, 내가 사랑을 하게 되면 또 눈을 뒤집어서 내가 사랑을 하면서 내 혈액 내의 칠십 퍼센트가 물인데 물이 달콤한 물로 변해가는 것을 눈으로 관찰해 가면서 어, 이름을 지어주는 겁니다. 하나하나 이름 지어주고, 이 물속이 단순히 물이 아니라 이건 내가 사랑하는 물이다. 내 핏속을 흐르고 있는 사랑하는 물이다. 핏속의 찌꺼기들이 이 물로 인해서 다 깨끗하게 씻어져 나간다. 물을 한 모금 마실 때 이 물이 혈액 속에 들어가서 혈액 내의 노폐물과 오염된 찌꺼기들을 다 깨끗하게 하겠구나라는 생각으로 눈을 뒤집어서 물을 먹으면서 보는 겁니다. 사랑하는 마음으로. 일본의 유명한 그 과학자가 있습니다. 일본의 물은 알고 있다라는 그 책에 나오는 얘기는 이어서 설명하겠습니다. 구독자 감사합니다.